좋은 말만 하죠. 좋은 말만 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좋은 말 하자 해서 민수기 육 장, 음, 육 장, 오늘 육 장의 이 말씀은 너무 좋아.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 저 박명자 권사님이 봉독 아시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니 복 주고 지키시고 은혜 베풀고 평강 주시고 다 들어있죠. 근데 여러분 이거를 잘 봐야 돼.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뭐요? 말을 하라 이 말이야. 자녀들이 뭐 되든지 말든지 교회 나가든지 말든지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은 아는 건 아시라 이 말이야. 여러분 안 하고 있다고 늘 회개해야 될 일이지. 응? 아이고 우리 목사님이 우리 애들 안 나간다고 오늘 또 혼내키네. 그게 아니고 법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은 자녀들 위해서 축복해 주라 이 말이야. 아멘. 이십삼 절 다 같이 봐야 돼. 그래야 정신 차려. 이십삼 절 하나도 빼먹지 말고 쉬지 말고 하는 거야. 이십삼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돼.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여러분 자손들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축복하라 이 말이에요. 아멘. 혹시나 여기에 불만 있는 사람 얘기해봐. 없잖아. 없어. 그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어떻게 지금 하는가 잘 생각해야 돼. 아멘. 정말로 여러분 가족들이 다 구원받아야 되고, 어? 나도 우리 부모님들 다 안 믿는데 아버지 엄마는 겨우 부끄러운 구원하고 가셨고, 우리 그래도 우리 가정은 다 예수 잘 믿고 하니 얼마나 좋아. 어? 손주들까지 다 예수 잘 믿으니 여러분도 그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뭐 남편 뭐 문제도 있고 또 자식들 있고 손주들 문제도 있고 다 있잖아요, 여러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겠어요? 안 기도해야 되겠어요? 빨리 얘기해봐. 나. 기도해야 되잖아. 불쌍히 여겨달라. 기도해야 돼. 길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자꾸 무시하고 뭐 언제 그 되나 뭐 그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확신을 가져야 돼. 우리가 가, 죽으면 가는 길이 딱 두 군데밖에 없잖아. 아멘. 그래서 이런 복을 주는데 요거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주의 종들이 축복할 때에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축복하는 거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또 안 된다 그게 아니에요. 부끄럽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오직 충성하고 순종하고 온유하고 절제하고 시기하고 그거잖아. 사랑하고. 우리는 거기에 힘써야 돼. 그게 그의 의의 나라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고, 다만 우리의 입을 열어서 뭐라냐? 자손들을 위해서 구원을 놓고 기도하고 잘 되는 거 평강하고 이거 다 나와 있잖아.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고 평강 주시고 복 주시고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야 돼. 아멘. 내가 너무 큰 얘기, 크게 얘기했나? 조그만하게 얘기하려고. 어. 오늘 목사님, 목사님 왜 그래? 목소리 큰가? 또 그럴까 봤어. 어. 어. 그만큼 중요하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 그랬죠? 박명자 권사님? 또 잊어버렸죠? 빨리 해봐.
좋은 말만.
좋은 말만 하자. 여기는 달라요. 주보는 내가 달리 축복하면 복을 주신다는데 그 좋은 말만 하자. 바꿨어. 따라합니다. 좋은 말만 합시다. 제발 좋은 말만 합시다. 내가 예배 때마다 얘기하죠. 좀 안 좋은 말이 있다 하더라도 참고, 어? 사실은 좋은 말을 하더라도 오해 살 일도 많아요. 예, 좋은 말을 하는데 상대편한테 오해를 살 때가 많아. 좋은 말, 그러니까 나쁜 말 하면 뭐 오직 할까. 그 엠비씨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예? 엠비씨. 엠비씨에서 있었던 일인데, 요쪽에 아나운서실이 있고 요쪽에 아나운서실이 있어요. 칸이 아주 거기는 방음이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요쪽에 아나운서실에도 유리병에다가 똑같이 한 솥에 밥을 해가지고 절반 담아놓고 요쪽도 절반을 담아놨어. 그리고 아나운서한테 시킨 거야. 요쪽 A라는 데는 아이고 이뻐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어, 밥아 고맙다, 쌀아 고맙다, 우리 건강 줘서 고맙다, 이 좋은 말을 하는 거야. 요쪽은 더경하면은 아이고 지저분한 거, 아이고 더러운 거, 너 뭐 먹고 똥 먹, 똥물 먹고 컸지? 아이고 더러운 거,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시켰어. 그래서 일주일이 지났어요. 아, 사 주가 지났네. 사 주. 일주일에 사 주가 지났. 사 주만 한 달 지났지. 어떤 현상이 일어났게? 놀라지 마세요.
이쪽도 곰팡이가 피고 A도 B도 곰팡이가 폈는데 A라는 곰팡이는 하얀색 곰팡이가 피고 B라는 곰팡이는 시커멓고 푸르둥둥한 곰팡이가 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곰팡이를 갖다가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 이 A라는 칭찬한 말한 곰팡이는요, 사람 몸에 너무 좋은 곰팡이라고. 여러분, 곰팡이도 사람 몸에 좋은 거 있어요. 여 습기 차서 곰팡이 핀 거는 안 좋은 거지만, 여러분 저 메주, 그거 저 마트 하잖아. 메주 있잖아, 메주. 메주 곰팡이 피죠. 그건 좋은 곰팡이라니까. 그런데 이쪽 곰팡이는 독이 있어가지고, 독이 있어가지고 먹으면 그냥 병나고 먹으면 죽는 곰팡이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말, 좋은 말과 나쁜 말의 차이는 이 물도 알고 쌀도 안다 이 말이에요. 그런 간증이 너무나 많아요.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안 해서 그전에는 했어. 다 했는데. 좋은 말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축복의 말하고 부정적 말을 조사했더니 사람들은 나쁜 말을 하려면은 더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말, 특히 사람 가슴에 못을 박는 말은 가능하면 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이 여기에 이만하게 흑점이 있어, 얼굴에. 그런 사람 있어요. 그래서 그, 어, 한 번은 내가 그 성가대 대원인데 평소는 잘 몰랐어요. 뭐 여자 얼굴 똑바로 쳐다봅니까? 얼굴에 뭐 있나? 그냥 뭐 보통 만나시면 뭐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런데 하루는 저 강원도에 한 뭐 성가대 내가 대장할 테니까 뭐 한 여섯, 일곱 가정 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놀러 갔어요. 에? 강원도에 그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그 빈집에 어, 비워놓고 이제 가끔 와서 쓰는데 거기 가서 잤어요. 그 뭐 잘 놀다가 잘 잤어 하여튼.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그 물에 가서 놀다가 이래가지고 이제 오니까 여자들은 좀 늦게 잤는가 이제 그새 부시시 일어났는데 아마 다 세수를 하고 어 이제 잤던 모양이야. 그러면 여자들 방에 가서 세수 하나 지키지 않았지만은 가보니 그래. 그런 이제 막 일어나서 막 나오고 하는데 한 사람이 밤에 얻어, 어디서 얻어 맞았는지 여기가 시퍼렁둥둥한 거야. 아, 근데 나는 시퍼렁둥둥해도 그냥 어, 시퍼렁둥둥하네 하고 그냥 모른 척 하면 있었는데, 아니, 그 중에 어떤 집사가 뭐냐면은 아이고 얼굴에 그게 뭐요? 그래 얻어 맞았어. 왜 그렇게 시퍼렁둥둥하요? 이렇게 된 거야.
그분이 울기 시작하는데 아침도 안 먹고 울었어. 오전 내내 울었어. 그래 이박 삼일인가 그때 갔었는데요. 갈 때까지 울더라고. 남의 말을 나쁜 말을 하면 안 된다니까. 왜 자꾸 코 크든 코 큰 얘기만 하냐고. 눈이 이쁘다고 좀 얘기해주고 고집이 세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일 잘한다고 얘기해주고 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냥 장점만 얘기해주고 격려해주고 잘 될 거야. 따라합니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신다. 내가 기도할게. 자식들 잘 되든지 말든지 놀러 오면 좋아하고 평소에 기도도 안 하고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아멘. 어저께 제가 차를 내 간증해. 어, 어저께 내가 차를 이제 뭐 좀 문제가 있어. 그래서 이제 갔어요. 수리를 했는데 어느 분이 전화가 왔어. 우리 성도가 아니야. 전화가 왔어요. 근데 뭐 뚝딱거리고 뭐 막 이렇게 하니까 뭐 하세요? 그래. 아니 차가 이게 어 좀 속색해가지고 기름 뭐 오일도 갈고 뭐 좀 어, 손보고 수리하러 왔다 하니까 그분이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아니 차가 좋아서 봐야 되겠다고. 그러면 얼마 들어간지 예, 나중에 알려달라는 거야. 그 내가 사실은 돈이 좀 없어가지고 이제 카드를 할 판이야 이제. 그런데요, 다 끝났는데 삼십구만 얼마가 나왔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카드를 갖다가 계산하려니까 현금 없어. 현금이 없대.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냐. <laughs> 그분한테 문자로 삼십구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 돈을 보내주더라. 하나님은 도울 자를 붙여주시더라. 아멘. 오히려 남게 보내주시더라. 얼마나 얘기는 안 할래, 안 할래. 우리는 정말로 좋은 말만 하세요. 좋은 말. 정말로 좋은 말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다 도와줘. 아둥바둥 하면 안 돼. 우리 보면 아둥바둥하고 사는 사람 많지요. 맨날 그 택이라니까. 한번 여러분 주위에 한번 봐봐. 아둥바둥하고 이만큼도 손해 안 보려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밖에 못 살아.
널널하게 마음 넓히시고 아멘. 예수 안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좋은 말을 하고 살아요. 만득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이 만득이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푸죽간 고기를 팔아요. 고기. 예? 고기. 예? 오늘 짜장면에 돼지고기 들었죠. 예? 어제 내가 돼지고기 사왔어. 심부름 했어. 근데 그 만득이가 돼지고기를 파는데요. 예? A라는 양반이 찾아왔어. 그래서 뭘 하냐? 만득아 고기 한 근 다오. 그러니까 만득이가 고기를 한 근 달아가지고 팔았단 말이야. 동일한 돈을 받고. 한 근이니까 한 근 돈 줬지. 아, 근데 조금 있다 보니까 이 양반이 싸가지고 갈라 하는데 누가 왔어. 또 한 분이 왔어. 그래서 그 양반이 뭘 하냐 하면은, 아니, 그 이름이 만득인데 김서방, 아, 박, 박씨네. 박, 박서방 고기 한 근만 주시게 그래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만득이가 네 하고 고기를 잘라주는데, 아니 먼저 본 사람보다고 더 많이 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먼저 본 고기 산 사람이 기분이 나빠. 야, 이놈아, 너 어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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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반보다도 고기를 적게 주냐? 이렇게 물었어. 그러니까 만득이가 뭐라 했냐면, 예, 아까 어르신한테 드린 거는 만득이가 준 고기고요. 지금 이분한테 주신 거는요, 김서방이 주는 겁니다. 동일한 말도 그만큼 우리는 중요하다. 말 때문에 사이가 갈라지고, 말 때문에 상처받아서 교회 안 나오고, 내가 잘못한 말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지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아멘. 그리고 우리 말 잘해야 돼. 좀 양보하고 좀 져줘, 져줘. 아니, 저, 져준다고 뭐가 뭐 지구가 무너지나 지붕이 무너지나 아무것도 없어. 따라합니다. 져주겠습니다. 정말로 내가 져줄게요. 그게 져주기 싫으니까 대답도 안 하는 거야. 지금 보니까. 내가 양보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내가 양보하겠습니다. 좀 그렇게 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손해같이 하나님은 채워주시더라니까. 전화가 어떻게 그때 오시는 거야. 그때. 그때 딱 와가지고 그걸 또 물어. 왜 물어? 그런데 그게 또 시끄러워. 왜 시끄러워? 그, 뭐, 그 있잖아. 왜 저 엔진룸 장로님 청소하는 거 있잖아. 그 에어로 하니까 소리가 전화기에 들렸던 모양이야. 응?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그렇게 돼서 나는 어저께 아주 감사했다고요.
체험입니다. 좋은 말만 하고 항상 상대편에게 유익된 말로 하고, 아멘, 도와주고, 아이고 내가 뭐 그 사람한테 좋다고 얘기 잘 얘기한다고 뭐 그 사람이 나한테 뭐 어, 밥이라 한번 사주겠습니까? 그런 생각하지 말고, 나는 베풀면 끝이야. 내가 드렸으면 끝이야. 그걸 어떻게 하든 말든 내가 드렸으면 끝이고 내가 베풀면 끝이야. 그 다음에는 누가 일하신다? 아버지가 일하신다. 아멘. 이게 말이에요. 오스틴이라는 사람이 여성 속옷으로 거부가 된 사람이다. 무슨 옷으로? 여성 속옷으로. 그런데 이 여성 속옷을 팔다 보니까 날씬한 사람도 있지만은 뚱뚱한 사람도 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뚱뚱한 사람은 작아서 막 그래가지고 그 대형 특별히 큰 옷을 파는 데가 이태원 같은 데 가면 있어요. 이 이렇게 티 같은 것도요, 아주 박스 티 큰 거 있어요. 아주 그 큰 것만 전문적으로 취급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래 맞아, 뚱뚱한 사람이 미국에는 많으니까 내가 이게 좀 큰 옷을 어? 이 속옷을 크게 만들어서 내야지 하는데 처음에는 거기다가 뚱뚱한 분이 입는 옷 이렇게 적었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옷이 안 팔리는 거야. 어? 옷이 안 팔리는 거야. 왜냐? 나보고 뚱뚱하다고? 기분 나빠서 안 사는 거야, 세상에. 에? 그래서 회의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옷이 잘 팔릴까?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말이야. 내 길이 왜 안 열릴까 똑같이 생각하면 돼. 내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못 벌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내가 왜 일이 안 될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영업사원들하고 회의를 했어요. 그러다가 제품도 좋고 모양도 좋고 왜 안 팔린가 막 토론하다 보니까 아하, 광고에 문제가 있구나. 뚱뚱한 사람들에게 좋은 옷, 뚱뚱한 사람들이 입을 옷이라고 적었는데 그 사실이잖아, 사실은. 아니 사실인 가지고 왜 말이 많아요? 이럴 수가 있어 우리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말이 상대편들한테, 뚱뚱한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뭐요? 뚱뚱하다는 게 스트레스야. 가뜩이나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그다 뚱뚱한 사람들이 이는 내가 안 사고 말지. 그래서 뭐라고 정했나? 퀸 사이즈. 퀸이라 퀸. 응? 퀸 사이즈. 옷에다가 퀸 사이즈.
퀸이 뭐예요? 퀸. 영어로. 여왕이 여왕. 여왕이 입는 옷이라고 퀸 사이즈를 만들었어요. 우리 침대도 퀸 사이즈라고 있어요. 네? 퀸 사이즈 들어봤죠? 침대. 네. 그랬더니 불티나게 팔려가지고요. 그것만 입으면 여왕된 기분이야. 뚱뚱한 건 저리가. 맞아 맞아. 여왕들이 원래 뚱뚱하지. 어? 여왕들이 뚱뚱하지. 나 한번 여왕 돼봐야 돼서. 그 옷이 불티나게 팔려가지고 오스틴이라는 사람이 부자가 거부가 되었다. 아멘. 말도 중요하고 하다못해 광고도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광고. 어? 우리 장로님도 그 상표를 좀 더 멋있는 걸로 바꿨으면 좋 그런 거 생각. 응? 나 잘 모르겠다만. 어? 만, 만병통치약하면 안 되겠다. 뭐 하여튼 뭐 이름을 좋은 걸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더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머니의 축복 기도가 자녀를 훌륭하게 만든다. 뭐 우리 교회 그 이순단 권사님, 편순례 권사님들 보면 손녀들 놓고 기도하고 그래. 손주들 놓고 어 그래. 늘 뭐 예물 드리면서 기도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 히돈이라는 사람, 미국에 사는데 이름이 데이비드 리. 데이비드, 데이비드 뭐야? 다, 다윗이야, 다윗. 데이비드, 다윗. 예, 다윗의 이름을 따서 데이비드 리 이렇게 했다고. 우리는 그냥 다윗이라지만은, 예, 그래요. 예, 이 사람은 세계 무역센터 협회에서 어, 부총재했다. 그러니까 세계 무역센터에서 부총재했으니 뭐 엄청나지. 출세, 출세를 한 사람이야. 잘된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야. 응? 그래서 이 사람은 미국을 움직이는 주요 인물로 등재한 인명사전에 등재돼 있어. 데이비드 리하고 딱 치면은 미국의 그 미국을 움직이는 그 유명한 사람으로 등록돼 있다 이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됐냐? 어머니의 기도, 할머니의 기도 때문에. 어머니가 하루 종일 밭에 나가서 일합니다. 옛날에 다 그랬지 뭐. 미국이나 여기나. 하, 얼마나 피곤하게 지쳐 쓰러져도 새벽에 일어나서 손주들 위해서 기도하고.
너무 힘들어 병나도 머리 싸매고 가서 기도하고. 그때는 뭐 잘 모르지만은 세월이 지난 후에 보니까 손주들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잘 되고 그래가지고 이 데이비드 리가 미국을 움직이는, 경제를 움직이는 그런 유명한 사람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있었냐? 구일일 테러가, 구일일 테러가 뭐냐면은 그 미국의 무역센터를 비행기로 가서 쳐박아서 그 센터가 수백 명이 죽었잖아요. 어? 뭐 엄청난 수가 죽었어. 내가 몇 명 잊어버렸어요. 어? 잊어버렸어요. 근데 그날 어떤 일이 생겼냐면 무역센터에서 회의가, 부총재니까 당연히 가서 해야지. 회의가 있어가지고 이제 출발했어. 집에 출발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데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어. 쉬는 동안에 커피를 한 잔 먹어야 돼요. 저는 서울 가면은 항상 어, 그 아메리카노를 마십니다. 좀 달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잠이 오면 그걸 조금 좀 좀 잠이 들어왔어. 그 이제 그 양반이 커피를 마시려 하니까 아니 시간은 얼마 안 남았는데 사람들이 줄을 선 거야. 커피 마시려고. 그래서 사람들이 줄을 서 있으니까 시간에 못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에라 안 되겠다. 오늘은 주스를 마시겠다 해서 그 이제 가게 가가지고 주스를, 토마토 주스를 샀어요. 근데 그것이 뭐 그러려고 그랬던가 어떻게 해가지고 벌컥벌컥 마셨는데 배탈이 나버렸어. 그래 알다시피 여러분 도회지 가면은 화장실 찾기가 어려워. 화장실 찾기 어려워. 그래가지고는 막 화장실을 찾아가지고 어째 어째 하다가 화장실 찾아가지고는 그냥 거기서 큰 볼일을 황 보는 바람에 그 앉아있는데 시간이 다 됐어. 그러니까 그 회의실에 있던 회장이 전화가 왔어요. 어디십니까? 빨리 오셔야지요. 시간 다, 시간 다 하다가 뭘 하냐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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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전화가 끊어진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가 아니라 뭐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그 잊어버려. 그 말을 내가 좀 해주려고 그랬는데. 응. 뭐라고 했냐면, 에... 아, 갑자기 불이야. <laughs> 어이구, 가, 어디 뭐 온냐 하다가 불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전화가 딱 끊어졌대요. 그 순간에 어떠냐? 이 사람은 무역센터 다 와가고 이제 이 볼일 보고 있고 이제 그 폭격해서 그냥 그 회의장 그쪽으로 막 불이 붙어가지고 그러면서 그 빌딩이 무너졌어. 무너졌는데 자기가 찬 차까지도 지금 영향이 있어. 그 차를 돌려가지고 막 무너지고 막 난리가 나니까, 그 여러분 뭐 센터고 뭐 이 층 사 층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높은 게 무너지니까 그 주위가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터널로 들어갔어요. 근데 마침 뉴욕으로 들어오는 차들은 밀렸는데 나가는 거는 별로 없어. 아침 시간이다 보니. 이렇게 쭉 나가서 터널 지나가니까 왕창 무너졌는데 그 무너진 것이 터널까지 영향을 미쳐서 터널 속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는 나중에 이렇게 회고합니다. 할머니와 어머니의 기도가 나를 살렸군요. 아멘. 그래서 워싱턴 성광 침례교회에서 장로님으로 섬깁니다. 우리 장로님도 자녀들의 기도 많이 해야 돼. 희순 권사님 놓고 많이 기도해야 돼. 정말로 기도 많이 해요. 형제들 놓고 기도도 막, 우리 장로님은 엄청 무거워 어깨. 그 고리가 끊어질라니까 장로대에서 고리가 끊어져야 되거든. 그 고리가 안 끊어지면은 또 내려간다고. 힘들어져. 그, 그 고리를 끊기 위해서 장로님이 엄청 힘들어. 내가 늘 기도하고 있으니까 본인도 같이, 예, 그 고리를 끊어야 되면 안 돼. 아, 그 고리를 끊어야 돼. 장로님 뭔 말인지 다 알지요? 그 고리가 끊어져. 이 장로님 힘들어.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장로님으로 세웠기 때문에 형제의 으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뭐 장남이 당연히 잘 된다 그런 거 없어요. 어? 하나님이 축복하면 말째도 복을 주시고, 아멘. 다윗도 말째잖아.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의 제목이 뭘로? 돌아가서 좋은 말만 하자. 그런데 가장 좋은 건 뭐요? 좋은 말로 기도하자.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우리가 축복해서 기도하면, 아멘. 축복하고 기도하면 지키시길 원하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고 평강 주시길 원하면 하나님이 복을 준다. 이십칠 절 읽고 기도하고 마칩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즉 우리가 좋은 말로 축복을 자꾸 하게 되면, 아멘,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준다고. 하나님이 이희돈 장로님을 살려주신다고요. 지켜주신다고요.
자녀를 위해서 다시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대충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비 오면 안 나오고 이러면 되겠어요? 눈 오면 안 나오고 되겠어요? 가기 싫으면 안 나오고, 누구하고 싸웠다고 안 나오고, 괜히 기분이 안 좋다고 안 나가고, 그러면 쓰겠냐고요? 바쁘다고 안 나가고. 열심히 잘 신앙생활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는 아름다운 명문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입이 할 일이 많지만은 특별히 자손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는 귀한 입술들 되게 하시고, 좋은 말만 하는 귀한 입술들, 귀한 입술들, 축복의 입술들, 복된 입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광고할 게 있으면 하고
네.
없으면 없으면
주기도문으로 목사님 나오셔서 예, 축도하심으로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광고를 그러므로 예배 참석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광고 하라는데 예, 준비가 안 돼가지고. 음.